인천의 강남이라고 불리던 송도의 집값이 하락세를 타고 있어 심상치 않은데요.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송도의 집값을 크게 올렸던 큰 요인인 GTX-B노선 계획에 큰 차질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GTX-B노선은 인천대입구역에서 마석역을 잇는 노선으로 민자구간 인천대입구역에서 용산역, 재정구간 용산역에서 상봉역, 민자구간 상봉역에서 마석역 구간으로 나뉘는데요. 용산역에서 상봉역을 잇는 재정구간의 착공 시기를 단축하기 위해 사공구로 나뉘어 진행하는데 네 개 공구 중 세 개의 공구에서 경쟁구도가 성립되지 않아 재공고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세금을 투자하는 사업인 재정사업에는 사업자 두 곳 이상이 응찰하지 않으면 입찰이 무효되는데 이 중 사공구만 한화건설과 케이씨씨건설이 참여해 성립이 되었고 아쉽게도 일, 이, 삼 공구는 각각 대우건설 컨소시엄, 디엘이엔씨 컨소시엄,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단독으로 응찰해 유찰되었습니다. 입찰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으면서 착공 시기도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밀리게 되었는데요. 재정구간의 공사가 늦어지면 민자구간 또한 연기되기 때문에 GTX-B노선의 조기 착공을 발표했던 정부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우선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자료를 바탕으로 인천 일 호선의 종점역인 송도달빛축제공원역 주변을 살펴보았을 때 이편한 세상 송도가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되었고 네 달이 지난 후 팔월에 칠억 이천만 원으로 이억 삼천 정도 감소한 가격으로 거래되었으며 송도 에스케이뷰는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십억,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팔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GTX-B노선의 시작점인 인천대입 구역의 주변을 살펴보면 인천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에프 십오 블록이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일 년 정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십억 삼천만 원으로 사억 사천만 원 정도 낮아진 가격에 거래되었으며 송도 더샵 마스터뷰 이십일 블록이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억 천팔백만 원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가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올해 최고가인 십삼억 육천만 원을 기록하였고 같은 해 유월 십억 삼천만 원으로 삼억 삼천만 원 정도 하락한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급하게 올랐던 송도의 집값인 만큼 하락의 폭도 꽤나 큰 편인데요. 그 이유엔 GTX-B노선의 연기도 있지만 송도의 분구 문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행정체제 개편안에 따르면 중구와 영종도가 영종구로, 중구 나머지 지역과 동구가 합쳐져 제물포구로, 기존 서구가 서구와 검단구로 나누어지는데요. 연수구와 송도구로 분구할 것을 주장해오던 송도 국제도시가 이번에 인천 행정구역 개편에서 제외되게 되었습니다. 악재가 겹치면서 송도의 주민들은 실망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전에 이렇게 구를 나누겠다고 했지만 현재 단계는 개편안 발표일 뿐이라 송도동이 송도구로 바뀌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는데요. 그리고 인천시가 내년 국비를 올해보다 약 오천백육십억 원 이상 확보해 총 사조 구천육백사십억 원의 국비를 확보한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지금은 아쉽게도 집값이 하락세이지만 지티엑스 B노선의 공사가 시작되고 분구가 가능해진다면 주춤하던 집값이 다시 안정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에 대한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 회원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건설 경기가 회복세로 돌아서거나 예산을 화끈하게 증액하거나 둘 중 하나가 있어야 할 텐데 요원하네요. 십 년 내 지티엑스는 A, C 말고는 못할 듯.
우리나라에서 지티엑스 건설할 수 있는 건설사가 열 개밖에 안 되는데 공구당 두 개 이상 경쟁 입찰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경쟁 방식 같은데 추진하겠다는 공사만 몇 갠데 어차피 중복될 거 지원 않고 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뽑는 방식부터 수정해야 할 듯. 공사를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일하는 거 보면 답답.
실거래가 보면 최고가 대비 많이 하락한 것 같아요.
송도뿐 아니라 작년에 많이 오른 지역 대부분 기본 이억에서 삼억은 하락했습니다.
송도는 사억에서 오억이 빠진 게 문제죠. 강남처럼 이십팔억짜리가 이십삼억 되는 것보다 십일억짜리가 칠억 되는 건 아주 큰 문제.
오억짜리가 십오억이 됐는데 오억 떨어지면 손해인가요? 십구 년 이전에 산 사람은 아직 손해보려면 많이 남았고 이십 년 중후반에 산 사람은 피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송도가 많이 확 오른 건 맞는데 내리는 건 모든 전국이 다. 근데 송도는 다시 또 오를 것 같습니다.
송도도 따로 분리해야 할 것 같은데 송도 나가면 연수구가 상대적으로 영향력이 적어져서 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영향력 문제가 아니라 송도 떨어져 나가면 경제력 꼴찌죠. 지금은 꼴찌가 공장 별로 없고 그린벨트 투성인 계양인데 여긴 서운산단에다가 태백이라도 들어오는데 송도 없는 연수는 그냥 집만 있죠. 그렇다고 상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등과 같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의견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에 오셔서 의견 나눠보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